꼭 이런다, 전 남친들은. 잊어갈 때쯤 괜찮아질 때쯤 자니? 심심해서, 몸이 고파서 연락해보는 걸 수도 있다니까, 진짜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<laughs> imlalaland의 라라입니다. <laughs> 오늘의 선택 고민 사연입니다. 저는 28살 여자입니다. 1년 정도 사귀다가 6개월 전에 헤어졌던 전 남친이 대기업에 취업해서 다시 나타났습니다. 살도 빠지고 옷 입는 스타일도 좋아져서요. 저에게 다시 만나자고 하는데 어쩜 좋을까요? 꼭 이런다, 전 남친들은. 잊어갈 때쯤 괜찮아질 때쯤 자니? 중요한 건 지금 외롭나요? 안 외롭나요? <laughs> 이 정도면 뭐 새로운 남자친구 아닌가요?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세요. 외롭잖아요? 만나세요. 어차피 헤어졌던 사람인데 뭐 어때? 근데 안 고쳤어. 그럼 또 다시 헤어지고. 아, 외로운데 뭐 어때요? 만나세요. 만나면 어려운 거 아니에요. 근데 솔직히 제가 왜 이렇게 얘기하는지 아세요? 뒤에 뭐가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빨리 갖다 줘. 뭘 이렇게 뜸을 들여. 아우, 예. 아, 여부가 있겠습니까? <laughs> 아니, 이제 좀 전략을 바꾸기로 했어. 내가 너무 고마워해서 부담스럽게. 제가 차였었어요. 전화, 카톡, SNS 모든 걸 차단하면서 아무 말 없이. 잠수 이별이야? 차라리 바람을 펴서 차이는 게 나아. 왜냐면 그러면 미련도 없어요. 잠수 이별도 당해봤거든요. 일주일 넘었어요. 일주일 동안 막 속이 타들어가는데 연락이 안 돼. 전화도 안 받고 핸드폰도 안 받고. 그래서 고민하다가 그 페이스북에 그 남자친구의 친구의 어떤 연고도 없어요. 근데 페이스북 메시지 진짜 저는 나름대로 진짜 용기 있게 보낸 거예요. 너무 걱정된다. 혹시 무슨 어디 아픈 거 아니냐. 사고 났냐. 병원에 입원했냐. 이렇게 물어봤어요. 그랬더니 답장이 왔어요. 아프다는 거야. 아프다니까 이해를 해줘야지. 그래서 한 달 제가 걱정을 하면서 한 달이 흘렀거든요. 아픈 개. 글쎄 나랑 다른 여자랑 재고 있었던 거야. 근데 한 여자한테 정착을 한 거지. 그러니까 나한테 그냥 연락 안 한 거였어. 왜냐면 막 그런 게 에너지를 낭비하기 싫었나 봐요. 그러니까 전 잠수 이별은 정말 비겁하고 정말 회피성이고 약간 용서가 안 돼요. 그래서 사실 이 지금 사연 주신 분은 잠수 이별한 분과는 뒤에 어떤 사연이 있어도 다시 만나시면 안 됩니다. 이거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아이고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이 감사합니다. 아니 난 진짜 끄떡 안 할 자신 있다니까 진짜 이번엔. 아직 전 남친과의 카톡 대화, 함께 찍은 사진을 갖고 있어요. 미련이 아예 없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너무 좋아했구나 내가. 아 정말 슬프다.
너무 좋아하는 한 사람한테 잠수 이별 당하면 너무, 아, 이분 진짜 안아드리고 싶다 진짜. 아, 너무 슬프다. 아, 저 아는 애 중에 전 남친이랑 다시 만났던 애가 있어요. 걔한테 한번 물어봐야겠다. 아직 잘 사귀고 있는지.
여보세요?
바빠?
아니요?
잠깐 통화 가능하지? 남자친구 헤어졌었다가 다시 만났잖아.
네.
아직도 잘 만나고 있어?
아니요, 헤어졌죠.
<laughs> 아, 헤어졌어.
네, 그러고서 한 3개월 만나고 헤어졌어요.
아, 아니 근데 전 남친이 다시 돌아왔는데 왜 받아준 거야?
아, 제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아직 미련이 남아가지고.
이 의뢰인이랑 똑같네. 아, 아니 내가 의뢰인도 아시는 분이지.
네.
아시는 분이 <laughs> 전 남친한테 미련이 있는데 전 남친이 다시 사귀자 그랬대. 그래서 내가 지금 이걸 다시 사귀라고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다가 너가 다시 만났었으니까.
아, 근데 저는 다시 만날 때 어차피 내 마음을 정리하려고 다시 만난 거였어가지고.
<laughs> 어?
어차피 또 똥차짓 할 거니까 그냥 한번 다시 겪어보고 정신 차리자 약간 이런 마음으로 다시 만났거든요.
아니 그래서 그렇게 만나니까 좋아? 좋았어?
근데 아, 일주일? 일주일. 일주일 정도는 진짜 좋았어요. 네, 고쳐지는 줄 알았어요.
근데 안 고쳐져?
그쵸. 거기다가 더 이상한 짓 하니까. <laughs> 이제 그냥 핵 폐기물이구나. 그래가지고 <laughs> 헤어졌죠.
아, 그래서 후회해? 다시 받아준 걸?
아, 그쵸. 더 빨리 헤어졌으면 했는데 <laughs> 시간이 아깝죠.
그치, 그치. 3개월을 또 낭비했네.
그쵸. 3개월이나.
술이나 먹자. <laughs>
네, 고마워요.
좋은 남자 만나자 우리.
<laughs> 네. 이미 만났잖아요.
그래.
그러네. <laughs> 미안해. 봐봐요. 에? 봐봐, 만났더니 똑같이 헤어지잖아요. 나는 계속 사랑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 끝난 상황이 안 받아들여서 미련이 남는 거지 이 사람에 대한 미련이 남는 게 아닐 수 있어. 제가 이런 말까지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몸이 고파서 연락해보는 걸 수도 있다니까요, 진짜.
그 뭐지? 몸이 고파서 이거 괜찮으세요?
원래는 고추가 시려서라고도 해야 되는데 많이 순화시킨 건데.
우리 스타일로 하면은.
예, 절대 안 됩니다. 이거는 마무리가 잠수 이별을 한 사람이랑은 제가 뜯어 말리고 싶어요. 왜냐면 사랑이 이 사람이랑 만나고 과정도 중요하지만 저는 끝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아니 이거는 의뢰인분에게 해서는 안 될 짓이에요, 작가님.
네?
에?
왜요?
아니 지금 잠수 이별 당한 사람한테 뭐 또 사연이 있어? 이거 만나지 말라고 그냥 하면 되는 거야.
아, 그분의 사연이니까 들어줘야지.
이건 진짜 무슨 뭐야, 뭐길래? 점쟁이 말이 마음에 걸려요. <laughs> 아니, 예전에 사귈 때 아, 이건 인정. 이영도 PD가 간다 해서 <laughs> 끝까지 맞췄던 용한 점집에서 궁합을 본 적이 있는데 점쟁이가 저한테 그 남자를 놓치면 최소 10년은 혼자 지낼 거라고 했거든요. 저도 점 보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<laughs> 저도 점 보는 거 되게 좋아하고 궁합 보는 거 좋아하는데요. 이거는 딱 말씀해 드릴 수 있는 게 그냥 의뢰인 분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이런 말이 있어요. 무당과 배우는 한 끗 차이다. 저도 희극인이거든요. <laughs> 그러니까 제가 한 끗 차이인 사람 얘기해 줄게요. 왜냐면 이래야 이분 봐봐. 점쟁이 때문에 지금까지 이거 끌고 왔어. 그럼 내가 무슨 얘기해줘야 될 거야. 책임지고. 안 일어나. 괜찮아. 이 남자 놓쳐도 돼요. 미련은 설운도님이 말씀하셨죠. 미련을 버리자. <laughs> 다 함께 차차차에서 미련을 버리라고 하셨습니다. 잠시 이별 탔던 전남친은 싹 다 잊고 새롭게 행복한 사랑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선택장애로 고민하고 계신 분들 큰 도움은 못 되지만 <laughs> 그래도 댓글에 사연을 마구마구마구 남겨주세요. 자, <laughs> 나를 찾는 즐거움 <laughs> 라이프타임.